주진우 의원은 왜 이렇게까지 적극적으로 나와가지고 김민석
아니 그 사람은 확신범이라고 봐야 되는데 계속해서 틀린 말을 합니다. 계엄 때, 그다음에 탄핵 때, 대법원 재판 때, 그다음에 파기자판도 제일 먼저 얘기했던 사람이고 얘기했는데 틀린 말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자기도 알아요. 근데 용산의 대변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습니다.
용산 대변인.
계엄 다음 날 주진우 이 사람은 한남동 관저에 가 있었어요. 아무도 거기하고 접촉이 안 될 때.
그리고 내가 사실 계엄 당일날 그 국회의사당에 들어갔던 국민의힘 의원 중에 한 명이에요.
그 다음 날도 예.
주진우 의원이.
예.
근데 주진우 의원이 어딘가를 자꾸 통화를 하거든요. 그때.
예.
용산 쪽하고 통화하지는 않았나 그때.
윤석열과 김건희의 충실한 입이이기 때문에 지금 주진우가 계속 나오는 거고.
아니, 그러니까 계엄 해제 그 당시에 본회의장에 들어와 있던 열 몇 명의 국회의원 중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한 명이었는데 영상 보면 이 주진우 의원이 통화를 계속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그때 전화해서
그때 누군가는 그 안에 몇 명 들어있는지를 윤석열에게 계속 연락해 줬을 것이다.
예.
이런 의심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네.
그러면 그 18명 중에 윤석열과의 통화 기록이 있는 사람을 찾아봐야 된다는 거지, 나는.
예. 예, 있을 거예요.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야, 중요한 관여자지.
네. 근데 용산하고도 막 했을 거예요. 용산하고도 했는데 그 다음 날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국민의힘 중진 의원하고 차를 마시는데 이분이 너 주진우 의원 봤니? 이렇게 보셨어요? 그랬는데 안 봤는데, 안 봤는데 그래? 그러면서 전화를 했어요. 그 주진우 의원한테.
다음 날 너하고 만나고 와중에.
네. 만나고 있을 때, 만나고 와 있을 때 전화해서 잠깐 오라고 하려고 그랬더니 저희 그 관저에 와 있습니다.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